동요 쇼츠 조회수 top seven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뭐인 것 같다. 손 들고 발표하시면 돼요. 용용이 동요 중에 기억나는 걸 아무거나 말하면 그게 답일 수 있습니다. 네, 친구.
개구리요.
개구리. 과연 개구리는 아, 없었습니다. 어, 친구.
아빠와 양념치킨.
아빠와 양념치킨 정답입니다. 저 친구한테 <laughs> 선물을 주시면 됩니다. 아빠와 양념치킨은 무려 이 등이었어요. 아빠와 크레파스. 노래 준비. 아, 아. 노래가 안 나온다.
시작!
시작! 안 나온다. 언제 나오냐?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술 취하신 모습으로 한 손에는 양념치킨을 사가지고 오셨어요. 끝! <laughs> 네, 이게 조회수 이 등이었습니다. 어, 친구?
허수아비.
허수아비. 아, 허수아비도 재밌게 불렀었는데 없었어요. 순위 안에는. 나는 용용이 채널에서 본, 어, 친구. 한번 이야기해보세요. 어? 까먹었다. 어, 친구.
울면 안 돼.
울면 안 돼. 정답. 울면 안 돼는 삼 등이었습니다. 삼 등. 울면 안 돼. 짜장면 안 돼. 짬뽕 안 돼. 탕수육 안 돼. 뭐예요? 이거 무슨 노랜데요? 아, 중국집 요리사가 어디 놀러 갔어요. 울면도 안 되고 짜장면도 안 되고 짬뽕도 안 됩니다. <laughs> 고맙다. 부천 고맙다. <laughs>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. 다른 버전으로도 제가 불렀거든요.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, 아, 씨씨티비로 보고 있어요. 나쁜 앤지 오늘 밤에 잡아가신대. 경찰서로 잡아가자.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거짓말! 네, 멈추시면 됩니다. 네, 자,
상어가족이요.
아, 상어가족도 제가 불렀었는데 순위 안에는 없었습니다. 어, 여기 회색 옷 입고 있는 친구는 아직 뭐 곰 세 마리! 곰 세 마리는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등이었어요. 네, 오 등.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도 뚱뚱해. 애기 곰도 너무 뚱뚱해. 으쓱 으쓱 운동하자. <laughs> 친구! 눈을 굴려서도 제가 불렀는데 순위 안에 없었어요. 네, 친구!
괜찮아요?
아, 못하겠어? 어머니가 네. 악어 때도 있었는데 제가 불렀었죠? 없습니다. 순위 안에. 어, 사랑을 했다는 엄청 옛날에 부른 건데 <laughs> 올드팬이시구나. 네, 없었습니다. 어, 친구.
설날.
어, 설날도 제가 불렀었죠. 없습니다.
Hmm.
힌트 드리겠습니다. 제목이 엄청 길어요. 이게 일 등입니다. 제목이 정말 깁니다. 동요 중에 제목이 엄청 긴 거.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노래인데.
한겨울에 돌을 던지자.
어, 친구! 돌을 던지자 다섯 글자인데 그거보다 훨씬 길어요. 제가 세어볼게요. 몇 글자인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열두 글자. 네, 친구. <laughs> 뭐라고 했죠?
초성으로 내주세요. 초성.
자, 그러면 첫 번째 글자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글자는 넌. 넌.
넌 할 수 있어.
넌.
난 할 수 있어.
어, 제가 지목하고 말해야 되는데, 친구!
난 할 수 있어.
넌 할 수 있어. 다섯 글자인데, 친구!
넌 할 수 있어라고 말해.
어, 정답! <laughs> 넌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. 그럼 우리는 무엇이든 할 수 있지요. 짜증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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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고. 뭐 하세요? 왜 그렇게 짜증이 많이 났어요? 짜증나는 일이 많으니까 그렇죠. 일 등, 이 등, 삼 등은 지금 지나갔고 사 등 아직은 못 맞췄고 칠 등 남아있네요. 네, 친구. <laughs>
신호등이요.
신호등! 아, 신호등은 제가 불렀는데 동요가 아니었다는 사실. 힌트 드리겠습니다. 이번 동요는 네 글자입니다. 네 글자.
네 글자?
네 글자. 초성으로 힌트를 드리면 여러분들 알아들으려나?
네.
기역, 시읒, 이응, 이응.
고추 옹.
<laughs> 고초요용. <laughs> 아니고. 자, 첫 번째 글자 어머니들이 맞추셔도 됩니다. 첫 번째 글자 괜.
괜찮아요.
어! 어, 손 들고 맞춰야 되는데, 어, 친구가 손 들었으니까. 맞아요. 괜찮아요가 정답이었습니다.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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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쌩쌩 불면 안 괜찮아요. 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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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추워요. <laughs> 네, 이렇게 불렀었죠. <laughs> 어, 용용이 선생님, 네. 바람 불면 괜찮아요 불러야지. 아, 그렇군요. 내가 다시 불러보겠습니다. 네, 다시 불러보세요. 난 괜찮아! 난 괜찮아! <laughs> 이렇게 불렀었다.
자, 이제 마지막 힌트. 동요가 아니에요. 근데 우리 친구들은 다 알아요. 신호등 아니고 흔들리는 가요 아닙니다. 가요도 아니고 동요도 아니에요. 근데 다 알아요. 여러분들이 다 아는 거. 어, 친구!
어, 애가.
애국가 정답! 네, 마지막 노래 애국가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안 돼! 뭐라고요? 마르고 닳으면 안 돼요. 어, 맞아요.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으면 안 되죠. 근데 그만큼 오랜 세월이라는 뜻이에요. 맞죠? 그리고 계속 이어서 하! 노래가 안 나온다.
내가 안 나와.
하! 노래가 안 나온다. 나온다. 하나님이 보호하사. 교회 다니세요? 네. 원래 애국가는 하느님인데 용용이가 하나님이라고 네, 이렇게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.